여러분들은 살아가시면서 방문해 본 곳들이 있지요? 가본 곳들이 있냐 그 말입니다. 어디가 여러분 기억 속에 제일로 많이 마음에 남아 있습니까? 어디를 가보셨습니까? 저는 제가 가본 것 중에 지금도 뭐 가고 있긴 하지만 저는 지리산이 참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혼자 높은 산에 올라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창조 그 섭리를, 솜씨를 또 찬양하기도 하고 마음속에 힘을 얻기도 합니다. 또 누군가가 우리 집에 방문했을 때에 그 방문했던 분의 그 인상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방문이라면 꼭 우리가 발걸음을 통해서 가는 것도 있지만 요즘 제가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오를 책이라는 제목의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 책 속에서 말 그대로 트렌드, 이십오 년은 어떤 방향으로 이 한국 사회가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미래적 관점에서 기록한 책이라 상당히 도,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책이 많이 인상에 남습니다. 이처럼 방문했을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인상들은 각기 다르지만 그 감동도 때로는 어떨 땐 그 방문이 마음속에 아픈 그런 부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울러서 요즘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어디든 어떤 나라든 갈 수 있는 세계 여권 파워 이 위입니다. 일 위가 어딘지 아십니까? 어떤 분은 일본이라 말하기도 어떤 분은 스위스라 말하는데 아무튼 뭐 다 일 위는 놔두고 일 위는 아니니까 여권 파워가 이 위입니다. 그래서 한국 여권을 가지면 공항 입국 어, 심사에서 거의 거의 그냥 예, 무사 패스하는 그런 좋은 여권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나라든 방문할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코로나 이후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방문하신 분들의 그 짤 영상이라고 하죠. 짧은 영상을 통해서 참 인상들이 깊어서 굉장히 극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 방문 외국인들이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이처럼 방문적 요소는 우리에게 여행과 함께 여러 가지 추억을 남기기도 하지요. 그러나 역사상 최고의 방문이면서 영광스러운 놀라운 방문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이 세상으로의 하나님의 방문. 최고의 방문 아니겠습니까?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우리가 보내면서 하나님의 방문에 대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하나님의 아픔의 방문이라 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 부분은 후반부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성경을 보게 되면 옛날에도 구약 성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방문하셔서 우리 인간들과 함께 하신 기록들이 여러 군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몇 군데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내려오셔서 아담과 하와와 함께 동산을 거닐었다라는 그러한 기록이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노아를 방문하셔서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심판할 터이니 장차 너희들은 방주를 지어서 그 심판을 대비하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친, 친히 방문하신, 분부하신 내용도 있고요. 또 아브라함을 방문하셔서 아브라함에게 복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후세를 약속할 뿐만 아니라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방문도 있고요. 더더욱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방문해서 다메섹 도상으로 오셔서 그를 이 시대의 위대한, 위대한 믿음의 선교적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선교사로 사도 바울을 세우신 사건, 정말로 놀라운 우리 주님의 방문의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도 그것이지만 그 전에 예수님께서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베들레헴 한 마구간의 말구에 태어나셨고 율법을 완성하시면서 죄 없는 생애를 살으시고 대속의 죽음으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시고 무덤을 열고 부활하셔서 감람산에서 오백여 성도 가운데 보는 가운데 승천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이 땅에서의 방문의 사건, 사상 최고의 방문의 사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방문하신 그 단 한 번의 영광스러운 사건, 주님의 놀라운 구속사 아니겠습니까? 사도 요한은 그러면 이제 이 위대한 방문의 사건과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했는가에 대해서 말씀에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절 말씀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창조자로서의 방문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방문하신 분이 바로 창조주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하셨다 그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명하실 때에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도 계셨고, 하늘과 땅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역시 그 자리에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습니다. 창조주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서 세상을 찾아 방문하시는데 먼저 창조적 사건을 통해서 이 땅으로 오셨다 그 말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입고 이 세상에 그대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를 감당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천한 사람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구속사업을 완성하신 다음에 다시 승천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습니다. 세상을 방문하신 예수님은 바로 창조자이신 위대하신 분이시므로 그 위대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방문하신 사건이 사상 최고의 방문의 사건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방문할 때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웃을 향해서 우리가 방문할 때도 목적이 있어서 가지 않습니까? 무턱대고 그냥 목적 없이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이 지옥으로 떨어져 멸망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 계실 수가 없으셔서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을 준비해 주시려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아니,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는 세상에 오시되 어린아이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또 어린아기로 오셨지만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장성하여 어른이 되시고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과 기사와 이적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곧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셨다 그 말입니다. 결국은 갈보리산 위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아픔은 이 십자가의 사건으로 결론을 맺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선을 행하기 위해서이거나 위대한 진리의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 최대 최고의 뉴스는 바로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느 기록을 보니까 이런 기록이 실제 있었던 기록으로 보고되어서 제가 그대로 인용합니다. 어느 의료 선교사 한 분이 중국으로 건너가서 참 오래전 일입니다. 선교 사역을 하는 과정에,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선교하던 중국 지역에 이름 모를 병이 돌면서 사람이 죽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이기 때문에 자기가 배웠던 의학서적 내지는 그동안의 기록들을 다 뒤져봐도 이 의학서적 내지는 자기 경험치 못한 그러한 이 병이기 때문에 너무 난감한 겁니다. 선교사는 어떻게든 이 병을 좀 고쳐볼 목적으로, 아마도 예, 전염병인 것 같아요. 이 환자 저 환자 다니면서 아무리 연구를 해도 도무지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는 병균을 이 튜브에 넣어가지고 배를 타고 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미국에 도착하기 전에 그 튜브에 넣었던 모든 균들이 다 죽어버리고 맙니다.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지요. 병균이 죽어버렸으니 본국에 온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선교사는 다시 돌아가서 결단을 내립니다. 뭐라고 어떻게 결단을 내리냐면 그 병균을 직접 자기 몸속에 집어넣습니다. 결과적으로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도 죽게 됩니다. 그래서 상륙하자마자 그 기록에 보니까 존스 홉킨스 병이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그 병원에 급히 달려가서 자기 자신을 실험 재료로 제공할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의 연구조사했던 것들을 그 의료진들에게 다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의료진들이 연구해서 치료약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그 치료약을 이 선교사에게 투여해서 치료, 이 선교사 치유를 받고 그 치료약을 백신을 가지고 가서 중국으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을 살렸다는 실제 있었던 이야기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 기록, 이 기록에 그 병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안타까움이 있긴 하지만 어쨌건 예수님의 오심도 이와 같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인류를 보시고 그 죄악의 질병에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친히 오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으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돌아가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방문하신 것은 죄악의 병으로 죽어가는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방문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방문과 더불어서 이 하나님의 방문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의 반응은 어떠했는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매번 읽었던 말씀이지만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가슴이 미어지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십일 절 말씀 다시 볼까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죄가 있다면 죄 중에 가장 영어로 표현하면 horrible, 무서운 죄가 있다면 뭐가 제일 무서운 죄일까요? 아무래도 살인이겠죠. 그런데 다른 죄는 뭐 여지가 있잖아요. 뭐 칼로 배에 끊으면 수술해서 싸매면 상처 낫기도, 물론 자국은 남겠지만 그런 죄들, 돈 빼앗겼으면 나중에 찾을 수도 있고 또 빼앗긴 거 그냥 마음이 잊어버리면 그냥 끝나는 것이고, 그렇지만 살인이 최고의 죄잖아요.
죽어버렸는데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요, 저는 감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류에게 최고의 죄가 뭔가? 예수님께서 구세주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것이 저는 이 지구상의 가장 큰 죄라고 저는 확정합니다. 전쟁을 일으켜 수많은 생명들을 빼앗아가는 것도 뭐 무서운 죄이겠지만 그보다 더 큰 죄악은 바로 복과 은총을 가득 가지고 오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손길을 뿌리치는 무서운 죄악입니다. 다시 언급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등을 돌려대며 오히려 예수님을 중죄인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오늘을 사는 현대인들 중에는 당시에 그 사람들을 비웃으며 나 같으면 안 그랬을 거야, 잘 영접해서 집에 모셔드리고 마음껏 대접해 드렸을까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요, 현대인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오늘날에도 예수님께서는 인간을 찾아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여관의 주인이 빈방을 내어주지 않았듯이 우리의 마음의 빈방을 주님께 드리지 않으므로 주님을 더욱 슬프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오늘날은 당시의 사람들보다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찌 보면 그 당시의 사람들보다 지금의 사람들의 죄악이 더 커 보입니다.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까? 아, 교회가 잘못하니까, 교회 바라보니까 그럴 수도 있지요. 당시의 여관 주인이 왜 예수님의 나심에 대한 방을 제공하지 못했습니까? 왜요? 방이 있어도 안 줬습니까? 빈 방이 없었으니까 안 줬잖아요. 손님이 가득했기 때문에 빈 방이 없었지요. 마찬가지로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 마음에 빈 방이 없습니다. 너무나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 좀 비워내라, 빈 방 좀 만들어라, 그렇게 선포자들을 통해서 선포해도 사람들은 당신은 당신이고 나는 나라던 식의 지금 현대인의 모습이 오히려 어쩌면 그 당시의 사람들보다 더 극악무도한 것은 아닌가요?
사람을 죽이게 되면 생명을 해친 그 인해서 사형집행을 당하거나 또는 무기징역 종신형을 받는 경우들이 있지요. 이런 사람에게 주어진 형벌은 두려워하고 겁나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음을 통해서 그의 생명이 영원한 지옥 형벌로 간다는 것에 대한 그 긴박함, 그 간절함, 때로는 그 두려움이 우리 속에 언제부터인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에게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요절처럼 있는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뿐만 아니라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 출석 잘하고 세례받고 헌금 잘하고 봉사 잘하고 착한 일 많이 하는 것, 그것입니까? 그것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어지는 삶의 어떠한 열매들일 뿐이지요. 그것이 본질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법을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실천해 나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조금 유추해 볼지는 몰라도 이렇게 여러 번 표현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좋아하는 건 나도 좋아하고 예수님이 싫어하는 건 나도 싫어하는 것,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소위 말해서 예수쟁이들의 삶 아닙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에 관한 설교와 이야기를 듣기 좋아하죠. 여러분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오지 않습니까? 특히 성탄 시즌이 되게 되면 뭐 안 믿는 사람도 하도 많이 들어서 지금도 뭐 그런 물론 이상한 캐롤들이 등장을 해서 복음적인 요소를 가려보는 것도 있지만 그건 놔두고 그래도 그래도 기쁘다 구주 오셨네, 안 믿는 사람도 이 찬양은 다 알아요. 또 그들도 부르기도 해요. 심지어는 뭐 다른 종교 가지신 분도 그 찬양을 알더라고요. 그런데요, 입술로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노래할지 몰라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않습니다.
캐롤이란 이름으로 성탄에 또한 관련된 이 캐롤이 불려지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뭔가 즐거움을 주는 요소는 있지만 그냥 말 그대로 그 심장 깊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모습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흥에 겨운 소리로, 흥에 겨운 가락으로, 노래로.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로마 십 장 십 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죄악에서 씻어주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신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으면 안 됩니다. 거듭 여쭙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기쁨의 일만 있나요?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신 것은 기쁨의 일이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을 통해 주어진 기쁨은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이라 했지 않습니까? 기쁨을 샬롬, 평강으로도 표현해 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만 기쁨도 있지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슬픔도 주어지지요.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에 어느 가정에 부부이신데, 부부 집사님이신데 두 분 다 일 급 장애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결혼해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믿음이라고 지었습니다. 두 살 터울로 둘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을 찬양한다는 마음으로 예찬이라 이름을 주었습니다. 제가 직접 그 아이를 만졌기에, 죽음을 만졌기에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아이가 이상한 질고를 통해서 그만 둘째 아이입니다. 자기 생일날 죽었어요. 딱 돌 되는 날에. 뭐 삼성병원에서 그랬습니다. 그 아이를 안고 집사님 부부 눈물을 흘리는데요. 제 아이를 잃은 만큼 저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참 많이 슬펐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가장 어린 생명을 제 손으로 장례해야 했고 만졌던 기억입니다. 믿음이 예찬이, 예, 태어날 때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직접 다 봤으니까. 그런데 둘째 아이를 잃고 슬퍼하는 그 모습 속에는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두 집사님 믿음이 있었기에 털고 일어서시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심은 분명 우리에게 기쁨입니다. 그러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보내셔서 모진 고통을 당하게 해야 하는 하나님께는 아픔이지요. 감히 제가 하나님의 아픔이라 말할 수는 표현해 보지만, 그러나 진짜 하나님의 그 아픔에 우리 생각하는 아픔과는 다르겠지요. 하나님의 아픔의 방문이 있었기에 우리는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쓸 수 있는 참된 기쁨과 소망을 가지는 성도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요, 밤도 없고 죽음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백년, 천년, 만년? 아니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누릴 수 있는 가능성, 아니 그 자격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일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좀 넘어가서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우리 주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도록 엄청난 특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든지 기쁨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면 그 기쁨이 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평안이 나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 말씀, 그 말씀이 곧 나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픔의 방문이 우리에게는 더 없는 감사와 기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남은 우리 이번 대림절 기간 두 주간 남았습니다. 정말로 뜻깊은 대림절을 보냈으면 좋겠고 그 어느 때보다 경건한 이 대림절의 모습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픔의 방문은 우리에게는 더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그 기쁨을 가지고 나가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그 어느 때보다 설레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느 것 때문에 설레인 게 아닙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내 마음에 설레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